자, 파일을 복사할 때 이 개념이, 자, 원래 원본 파일이 여기 있어요. 오리지널 파일이. 자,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한답니다. 여기다가 예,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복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가지의 개념을 갖고 가셔야 돼요. 첫 번째는 원래 원본 파일이 있는 애를 어쨌든 파일로 파이썬에서 작성하실 때는 얘가 이제 뭔가의 이 파일 객체, 이 파일과 연결되어 있는 애가 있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여기 있는 애를 읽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새로운 애를 그대로 또 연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F2, 여기는 F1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먼저 열어놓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읽어서 예, 여기 있는 애를 읽어서 그대로 이쪽에다가 쓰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전체를 통으로 그냥 보자고요. 전체를 읽어서 전체를 쓴다. 그러면 얘는 뭐예요? 여기 있는 파일의 내용을 읽는 거니까 read 권한으로 이 애를 열어야 되고요. 얘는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라이트 해주면 되는 거예요. 라이트 권한으로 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파일을 닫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응. 그러면 얘가 그대로 읽어서 복사합니다. 이 개념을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까 우리 처음에 요거 뭐예요? 요거 라이트, 요거는요 read, 요거는 append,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 두 개가 여기 들어오면 돼요. 파일 두 개를 열어가지고 한쪽은 read로 읽어서 다른 쪽에 라이트로 복사하면 파일이 복사가 돼요. 텍스트가. 이게 여러분들이 뭐 데이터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큰 데이터다. 다 복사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 with문을 사용하는 경우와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먼저 with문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를 먼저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with문으로 바꿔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려면 첫 번째 파일, 두 번째 파일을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with문을 사용하지 않은 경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file name 1에다가 파일 아까 우리 test 1.text 파일이 있었죠. 요렇게 이제 변수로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다가 file name 2에다가 파일 test 2.text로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그리고 얘를 그대로 열어서 F1이라는 파일 객체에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Open file name 1을 read 권한으로 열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file name 2를 write 권한으로 열 거예요. 그리고 이 파일 객체는 F1, F2 열었어요. 그러면 얘가 아까 그 그림처럼요. 자, 원래 있는 거를 F1으로 연결을 시키고요. 연결을 시켰어요. write 권한으로, 아니, read 권한이죠, 여기도. read 권한으로 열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빨간색은 현재는 없는 거죠. 예, 없는데 우리가 이제 write로 열게 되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F2에다가 write 권한으로 열었어요. 그럼 지금 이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read 이거 읽어서 그대로 write 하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f1.read 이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얘는요. f2.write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f1.read 그냥 이렇게 하면 끝나네요. 예. 읽어서 이 값을 리턴하겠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f2.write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끝입니다. 리턴을 하니까. 변수에다가 넣을 수도 있어요. 데이터라는 변수에다가 얘를 한번 전체를 싹 집어넣고 이 데이터를 이 안에다가 넣는 것도 뭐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소스에서는 그렇게 써드리기는 했지만 여기서는 그냥 바로 그냥 읽어가지고 바로 write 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닫아줘야죠. 닫아주려면 어떻게 해요? f1.close, f2.close 이렇게 두 개를 닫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실행을 하면, 자, 실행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잘 보시면 얘가 쭉 내려가서 보시면 두 개의 파일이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얘가 정확하게 모르니까 파일 탐색기를 열어가지고요. 이 파일 탐색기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여기 파일 탐색기에 제가 자, 파일 테스트 1과 2를 그대로 여기서 한번 같이 이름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 개 있죠. 얘를 1을 따당 누르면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2도 그대로 클릭해서 더블 클릭해서 확인해 보면 2도 그대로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결국엔 같은 지금 똑같은 내용이 지금 복사가 된 거죠. 그죠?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또 정확하게 보려면 이 지금 파일 탐색기에서 정확하게 F1과 F2를 그대로 열어가지고 크기를 한번 정확하게 비교해 보자는 거죠. 그럼 얘가 정확하면 파일이 정확하게 복사가 된 거죠. 52바이트. 그죠? 그리고 얘는 1이고요. 그리고 얘는 52바이트 똑같죠? 예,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예요. 아, read로 읽어갖고 write로 써버리면 끝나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는 게 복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그대로 이런 식으로 복사. 읽기 권한으로 열고 write 권한으로 열고 읽어서 그대로 write 권한 있는 쪽에다가 써버리고 두 개를 닫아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자, 그러면 with문을 사용한 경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사용한 경우. 이거는 아까처럼 바꿔주시면 돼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이제 바꿔줄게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 이 지금 여기 있는 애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지우라고 그랬죠. 지우고 with를 그대로 써주면 돼요. with. 그리고 여기다가 뒤에다가 as F1 복사. 그죠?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는 안쪽으로 나머지 애들은 다 일단 들어가 줘야 돼요. 그죠? 그리고 요거 그대로 또 다시 지우고 with 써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as F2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면 여기 있는 코드는 어떻게 돼요? 안으로 또 들어가 줘야 되는. 그러면 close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지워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그러면 이번에는 여기 있는 1을 열어서 3으로 이름을 3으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오, 생겼어요. 그죠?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지금 여기에 얘가 그대로 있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죠? 그리고 첫 번째 애와 세 번째 애를 그대로 비교를 해보시면 똑같은 52바이트 정확하게 복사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with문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그 전에 with문을 이용하지 않은 경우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거 써야 돼요? 그러면 아, 그냥 편한 거 쓰시면 돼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쓰는 것도 있지만 남이 짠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게 뭐지 그러면서 얘를 갖다가 모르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걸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with문을 이용해서도 한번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